우리 민간인이 북한의 무인기를 날린 사건과 관련해서 통일부와 정동영 장관이 아침 저녁으로 사과를 했는데 북한 김여정이 처음으로 입장을 냈습니다. 정 장관 목소리부터 들어보시죠.
북한의 무인기나 유인기나 뭐 인공위성이나 보내어서 북한의 동향을 살피는 것이 불법입니까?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북한에 그러면 무인기로 정찰하는 것은 안 되는 겁니까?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우리가 먼저 도발한 적이 있습니까? 지금까지 모든 도발은 북한에서 먼저 했습니다.
먼저 도발한 적이 있죠.
언제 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언제 했습니까?
2024년 10월 1일, 10월 9일, 10월 10일 세 차례에 걸쳐서 평양상공, 조선노동당 청사 상공에 무인기를 띄워서 전단을 살포한, 그래서 계엄
그러면 북한이 무인기를 우리 용산 대통령실에 보내는 것은 괜찮습니까? 북한이 먼저 보냈습니다. 궤변입니다.
서해 공무원 피격 사망 사건 당시에 북한의 최고 지도자가 커다란 실망감을 더해준 데 대해 대단히 미안하게 생각한다 하는 사과 유감 표명을 했듯이 그에 맞춰서 우리 정부도 그에 상응한 조치를 취하게 될 것임을 말씀드립니다.
무인기를 우리 정부가 먼저 보냈다는 얘기가 팩트가 맞는지는 좀 검증이 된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잠깐 말씀드리자면 2017년도에 대대적으로 북한에서 무인기를 보내서 사드 기지를 다 촬영한 게 떨어져서 저희가 다 증거가 다 됐고요.
예. 예.
2022년에 용산 대통령실까지 보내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통일부 장관의 저 허언을 보면서 제가 픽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2022년에 용산 상공에 무인기가 먼저 왔는데 2024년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먼저 도발했다는 팩트 관계가 좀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속해보죠. 설 변호사님.
네.
국회에서 아까 들으신 대로 그렇게 말한 뒤에 불과 사흘 전에요. 무모한 무인기 침투와 관련해서 북측에 깊은 유감을 표한다라고 사과를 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제 북한 김여정이 담화를 냈는데요. 한국 통일부 장관 정동영이 공식적으로 유감 표시한 것은 다행이다. 비교적 상식적인 행동을 평가한다. 야당 주장대로 북한이 무인기 보낸 것에 대해서 사과를 못 받았는데 우리가 보낸 사건, 이거 아직 수사 중이거든요.
네.
그런데 고위 당국자가 처음으로 유감을 표시했고 그 답이 상식적이네. 이거였습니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지금 수사가 되고 있는 부분도 뭐 외환 유치냐 이런 부분인데 저는 좀 개인적으로는 법리적으로 조금 이 부분 문제가 있다고 봅니다. 어떤 그런 무인기를 보낸 것이 북한에 더 이로운 것인가요? 그래야지만 외환 유치가 되는 이적 행위가 되는 것인데 조금 저는 이런 구성 요건에는 맞지 않은 내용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럼 대한민국은 북한에 대해서 정보 활동도 해서는 안 됩니까? 첩보 활동도 해서는 안 됩니까? 저는 어제 그 김여정의 어떤 그 이런 내용을 평가를 보고 너무나 굴욕적이었습니다. 좀 그래서 평화 무드를 조성하는 것과 우리가 북한의 굴종적인 모습을 보이는 것은 참 달리 된다 보이거든요.
예.
근데 지금 정동영 통일부 장관의 모습은 굴종적인 모습에 가깝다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차 교수님.
예. 예, 뭐 저는 우리 정부가 이 사건에 대해서 저는 뭐 유감을 표명을 하고, 그리고 또 북측이 또 여기에 대해서 상식적으로 판단하니까 답변이 나온 거는 저는 상당히 긍정적인 변화의 바람으로 좀 보고 싶습니다. 사실은 지금 남북 관계가 완전히 지금 단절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일촉즉발의 상황인데, 어떤 식으로든 이 부분과 관련해서 우리가 나름대로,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날아간 것이 지금 거의 명백한 사실이라고 한다면 그 상황 관리를 못한 부분에 대해서 유감을 표명하고 그걸 북한이 받아들였다? 그렇다고 한다면 향후 어떤 식의 대화의 하나의 빌미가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는 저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